안녕하세요, 빵블입니다. 스오메 4화 테네브리스 스토리 시작하겠습니다. 아케인 리버 스토리는 대적자가 타나를 죽이는 것을 포기해 결국 검은 마법사와 타나의 힘이 합쳐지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테네브리스 스토리는 대적자와 올리가 메이플 연합의 본대로 귀환을 준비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나인하트는 대적자가 아케인 리버에 있는 동안 메이플 월드와 메이플 연합의 일에 대해 설명합니다. 대적자가 아케인 리버에 들어간 이후 메이플 월드 곳곳에는 거대한 사슬이 나타나 메이플 월드를 아케인 리버 쪽으로 끌어당기는 현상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메이플 연합은 블랙헤븐 사건 이후 메이플 월드 곳곳을 조사했는데 마가티아의 지하에서 예언의 두루마리를 발견했습니다. 두루마리의 내용은 이미 일어난 역사와 앞으로의 미래, 즉 검은 마법사는 수백 년 전부터 대적자와 아케인 리버의 탄생, 타나와의 융합 등 모든 것을 내다본 것이었습니다. 나인하트가 주목한 부분은 두루마리의 마지막 내용. 그 중에서도 새로운 운명이라는 부분이었습니다. 나인하트는 이 부분만을 해석하지 못했다고 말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검은 마법사의 전쟁은 불가피했고 연합회의에서 검은 마법사와 전쟁을 치를 것을 공식적으로 결의합니다. 한편 예언의 두루마리 발견 이후 여제 시그너스는 연합의 병사들이 처참하게 희생당하는 악몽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이것이 당신들의 운명입니다. 미래는 이미 정해졌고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니 받아들이십시오. 오직 소멸만이 이 세계에 허락된 유일한 구원이라는 것을!
악몽에 시달려 두려움에 사로잡혔지만 리플에 가서 신수를 만나 대화를 나누고 신수에게 조언과 힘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인하트와 대적자는 전초기지에 도착합니다. 간단히 여제를 알현한 뒤 나인하트와 대화를 나누며 윌이 대적자라는 단어를 언급한 것에 대해 설명을 듣습니다. 연합은 검은 마법사의 연구실을 조사했고 거기서 봉인석을 품은 대적자만이 불멸의 운명을 거스를 것이다 라는 문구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즉, 대적자만이 검은 마법사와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메이플 연합의 유일한 희망인 것이죠.
모든 준비를 마친 메이플 연합은 아케인 리버 상공으로 출진합니다. 연합의 함대는 에스페라에서 검은 태양으로 향하는 길목인 사상의 경계, 문브릿지에 도착합니다. 연합의 앞에 황혼의 숨결이라 불리는 거대한 안개가 있었는데 강력한 산연과 함께 안개 속에서 몬스터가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레지스탕스와 대적자의 활약으로 연합은 안개 장벽에 큰 틈을 만들 수 있었고 신속하게 안개 속으로 침투합니다. 안개 속의 적들은 마치 환상과도 같아 고전하지만 연합은 침착하게 대응하며 검은 태양을 향해 전진합니다. 여제가 검은 마법사의 예언에 신경을 쓰고 있을 때 폭풍 속에서 엄청난 산연과 함께 거대 괴수 더스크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선체로 아군을 방어합니다.
더스크의 공격으로 연합의 함대가 초토화됐지만 여제와 연합은 난파된 아군을 추스려 전력을 일부 회복한 후 다시 전진합니다. 여제 측이 후방에서 함포로 코어 진입을 위한 길을 뚫고 대적자는 별동대를 편성해 더스크의 코어를 향해 전진합니다. 더스크는 여제의 함선 화이트 스피어 쪽으로 공격을 합니다. 여제는 신수의 방패를 펼쳤지만 곧 깨져 절망에 빠지는데 대적자의 조언을 생각해내고 전의를 다짐으로써 각성하여 스스로의 힘으로 가드를 펼쳐 더스크의 2차 공격을 막아냅니다. 그때 타이밍 좋게 레지스탕스와 노틸러스 호가 전력을 복구해 화이트 스피어 양측에 합류해 전진합니다. 마침내 함포를 발사해 더스크의 결계를 약화시키고 대적자는 내부에 진입해 코어를 박살내고 더스크를 격파합니다. 그리고 더스크를 격파하자 자욱한 안개가 걷히기 시작합니다. 한편 폭발에 휘말렸다가 날치의 도움을 받아 복귀한 올리. 올리는 더스크의 코어 파편에서 뿜어진 산염에 피폭됐는데 그 순간 검은 마법사의 과거를 보게 됐고 여제와 나인하트에게 자신이 본 것을 보고합니다. 올리가 본 것은 하얀 마법사가 검은 마법사로 타락하던 순간. 하얀 마법사가 마침내 벽을 넘었다고 생각한 그 순간 말로 형용하기 어려운 존재가 하얀 마법사를 사슬로 휘감았고 하얀 마법사의 이상향에 대해 적대감을 드러냅니다. 하얀 마법사는 자신의 이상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희생하겠다며 기꺼이 어둠이 되기로 합니다. 그리고 창세의 길을 만들겠다는 검은 마법사의 말을 끝으로 올리는 자신의 본 것에 보고를 마칩니다. 검은 태양을 향해 전진하는 연합의 함대. 나인하트는 연합 최강의 전력 대적자에게 선봉에 서서 어둠을 뚫고 태양 내부로 향하는 길을 뚫어줄 것을 부탁합니다. 그러나 여제는 화이트 스피어가 선봉에 서고 대적자가 후방에서 엄호를 할 것을 지시합니다.
여제의 예지력 때문인지 검은 마법사의 예언 때문인지는 몰라도 시그너스는 뭔가 불안함을 느꼈고 대적자를 지키기 위해 선봉이 아닌 후방에서의 엄호를 지시한 것이었죠. 대적자와 멜랑이 탄 전투함이 전진하다 보니 곧 빛마저 삼켜지는 짙은 어둠에 쌓여 적 감지도 안되고 통신도 끊깁니다. 이 와중에 멜랑은 처음부터 계속 이상한 말만 합니다. 그리고 조종관까지 말을 듣지 않고 전투함은 추락하고 맙니다. 정신을 차린 후 추락 지점의 벽을 타보니 거대한 미궁 속이었고 벽을 타고 더 올라가려 하는데 벽이 스스로 움직여 벽 위에서 미궁을 살펴보지 못하게 막습니다. 인원을 점검해보니 5명이 없었고 신호탄을 쏴 위치를 알리려 했는데 신호탄이 불발이 됐고 다른 신호탄을 쏠 불쏘시개를 구하러 대적자를 포함한 6명이 미궁으로 들어갑니다. 기껏 불쏘시개를 구해와서 신호탄을 쏘지만 미궁 속에서는 신호탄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 한편 신호탄을 쏠 불쏘시개를 수집하러 갔던 다른 수색조의 한 명이 벽이 동료를 삼켜버렸다며 추락지점으로 급하게 도망쳐옵니다. 대적자는 5명의 병사와 함께 미궁을 수색하러 들어갑니다. 미궁 속에서 사라진 병사의 장비로 추정되는 것을 발견하고 추락지점으로 돌아왔는데 몇몇 병사가 보이지 않고 심지어 추락지점에서 전투함을 수리하던 인원 몇 명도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때 몬스터가 추락지점을 습격하고 방어 이후 인원을 점검하니 또 몇 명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대적자는 미궁에서 나온 병사를 묶어둔 후 감시할 2명을 남기고 2명의 병사와 함께 미궁을 수색하러 갑니다. 미궁을 수색하다 미궁의 핵을 발견하고 파괴하지만 어느새 같이 갔던 병사 2명은 사라져 있었고 대적자 혼자 남아있게 됩니다. 대적자는 그렇게 혼자 미궁을 헤매는데 전에 보지 못하던 문을 발견하고 들어갔더니 다시 추락지점으로 돌아와 있었고 묶여있던 병사를 감시하던 2명도 사라져 있었습니다. 묶여있던 병사는 대적자를 몰아세웁니다. 멘탈이 박살난 대적자는 병사를 공격하는데 병사는 사악한 웃음소리를 내며 연기가 되어 사라집니다. 그렇게 혼자 남은 대적자, 그리고 어디선가 들리는 도와달라는 의문의 목소리.
대적자는 홀린 듯이 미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상한 빛이 새어나오는 곳을 발견하고 들어갈지 말지 망설이지만 사람의 비명소리를 듣고 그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빛이 나오는 곳으로 들어가 몬스터들을 뿌리치며 사람의 비명소리가 들린 곳으로 가보니 시그너스 병사 한 명이 묶여 있었습니다. 시그너스 병사를 구출한 후 적당한 곳으로 도망갑니다. 구출된 병사는 시그너스 기사단의 아잘린. 이 부분은 직업별 고유 스크립트가 나오는 부분인데 대충 내용은 일단은 추켜 세워주다가도 은근히 디스를 하면서 살살 긁어내는 내용입니다. 대적자가 비명소리를 듣고 아잘린을 구출했다고 하자 아잘린은 자신은 비명을 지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대적자는 속으로 아잘린이 있던 곳에서 비명소리가 났고 아잘린을 구출한 후에는 비명소리가 안 났는데 하면서 약간의 이상함을 느낍니다. 대적자와 아잘린은 실종자를 찾기 위해 미궁을 수색하기로 합니다. 대적자는 추락지점으로 가서 물자를 확보한 후 수색을 하자고 하는데 아잘린은 추락지점이 어딘지도 모르고 그 이전의 기억도 안 난다고 합니다. 추락지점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길을 잃고만 대적자. 그러다 벽의 틈에서 추락지점에 세워둔 경계석의 빛과 비슷한 빛을 보고 벽을 건드리자 몬스터들이 튀어나옵니다. 아잘린은 대적자를 비꼬면서 이제는 본인이 앞장서겠다고 합니다. 몬스터를 퇴치하고 그들의 흔적을 통해 조사를 하겠다는 아잘린. 한편 대적자는 몬스터들을 퇴치하면서도 뭔가 꺼림칙하다는 느낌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흔적을 조사해봤지만 의미 있는 결과는 얻지 못했고 아잘린과 대적자는 다시 미궁을 수색하러 갑니다. 그렇게 두 갈래 길이 이어지는 곳을 빠져나와 보니 병사들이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없던 곳이었는데 갑자기 쓰러진 병사들이 보이니 대적자는 당황하고 아잘린은 여기서 눈이 가려졌던 것이거나 보고 싶은 것만 봤던 것은 아니냐며 디스합니다. 대적자는 이미 멘탈이 갈린 상태라 디스하는 건 신경도 못쓰고 그저 다른 연합원들을 구해야 한다고 말하고 이번에는 아잘린이 앞장섭니다. 그렇게 전진했으나 앞에 보이는 것은 이미 쓰러진 병사들. 아잘린이 깨어보라고 하지만 병사들은 깨어날 리가 만무합니다. 그리고 다시 전진해보지만 이미 쓰러져 있는 병사들. 그런데 갑자기 한 병사가 일어나는데 알고 보니 병사들의 정체는 몬스터였습니다. 아잘린은 이들을 보며 아까 검은 날개가 달린 자들이 혹시 이분들이 아니었던 거 아니냐 라는 말을 하고 대적자는 내가 지키려고 했던 연합원들을 내 손으로 죽인 것인가 라고 생각하며 다시 한번 멘탈이 갈려나갑니다. 그때 아잘린이 몬스터를 처치하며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 여기서 개죽음 당할 거냐며 더 이상 꾸물댄 시간이 없다고 하고 대적자는 이내 홀린 듯이 몬스터를 처치합니다. 곧장 정신이 차리지만 지켜야 할 사람을 자기 손으로 죽였다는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 대적자. 몬스터들을 돌파해 거점에 도착한 대적자는 지친 나머지 잠시 눈을 붙이는데 악몽에 시달리다 깨어납니다. 아잘린은 다른 연합원들이 대적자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며 이상하게 대적자를 재촉합니다. 그리고 좀 더 깊은 곳으로 가자고 합니다.
아잘리는 초가 피어진 제단으로 대적자를 유인하는데 제단에 올라설 바로 그때 에스페라에서 윌의 의식을 저지했던 공격으로 인해 대적자가 제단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잘리는
하, 정말 한 걸음만 더 들어왔으면 되는 건데.
라며 마침내 자신의 진짜 정체, 군단장 힐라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공격을 감행한 사람은 에스페라에서의 그 가면 쓴 사람. 힐라는 대적자와 가면 쓴 사람에게 경고를 한 후 사라집니다. 그렇게 둘만 남은 가면 쓴 사람과 대적자. 가면 쓴 사람은 대적자를 향해 몇 번이나 구해줘야 되냐, 정신 차려라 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대적자는 계속해서 미궁을 헤매다 기진맥진하고 악몽을 꾸는데 파괴된 헤네시스와 쓰러진 헬레나, 미궁에서 쓰러지는 지그문트, 나인하트, 여자를 봅니다. 꿈에서 깨어나긴 하지만 비명소리에 다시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맙니다. 한편 대적자를 깨우는 의문의 목소리. 대적자는 미궁의 최심부에서 다시 깨어납니다. 의문의 빛이 길을 안내하고 미궁에 들어가서 미궁의 핵을 파괴하자 갑자기 아리안트의 광경이 보입니다. 젊음의 비약을 얻은 아리안트의 왕비에 대한 대화를 듣는데 그 비약은 타인의 생명력을 빼앗아 자신의 생명력으로 삼는 것이었고 저런 자들을 구할 필요가 없다. 헛된 몸부림이다. 벗어날 수 없다라는 힐라의 속삭임을 듣습니다. 힐라는 침공을 당하는 메이플 월드 곳곳을 보여주며 대적자의 의지를 꺾으려 합니다. 그리고 대적자가 천천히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려 하자 드디어 힐라가 대적자의 영혼을 빼앗으려고 나타납니다. 본격적으로 대적자가 힐라와 전투를 시작합니다. 전투가 어느 정도 치러졌을 무렵 힐라는 스우의 사령을 소환합니다. 스우의 사령이 대적자를 공격할 때 가면 쓴 사람이 다시 나타나 스우의 공격을 막아주는데 스우의 공격으로 가면이 깨지고 그의 정체는 오르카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그렇게 오르카와 힐라가 말싸움을 하는 사이 멘탈이 갈릴 대로 갈려버린 대적자는 쓰러지고 마는데 의문의 목소리가 대적자를 부릅니다. 그리고 의문의 공간에서 여러 기억들을 더듬어 보며 앞으로 나가자 하얀 빛이 있었고 의문의 목소리는 대적자에게 진실을 가릴 수는 없다. 눈을 떠라. 모든 길은 마음속에 있다며 격려합니다. 그리고 빛에 다가가자 염원의 빛이 대적자를 감싸고 대적자가 다시 깨어납니다. 대적자는 자신이 모두를 지키고 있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사실은 모두가 모두를 지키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힐라는 데미안의 사령까지 꺼내며 총력전에 나서지만 결국 패배하게 되고 힐라의 멈춰있던 시간이 흘러가고 힐라는 순식간에 늙어버립니다. 그리고 힐라는 좌절과 절망에 휩싸인 채 사라집니다. 힐라가 사라지자 그동안 봤던 것과는 다르게 생긴 미궁의 핵을 발견합니다. 한편 전초기지에서 하인즈와 나인하트가 통신을 하는 장면이 보입니다. 나인하트는 창세의 의식에 관해 하인즈와 대화를 하는데 창세의 의식에 필요한 조건은 세 가지. 타나가 가졌던 창조의 힘, 검은 마법사가 가지고 있던 파괴의 힘, 바다를 이룰 정도로 대량이며 높은 순도의 에르다인 아케인 리버.
나인하트와 하인즈는 아케인 리버에 대해 대화를 하고 이 대화를 통해 아케인 리버 설정에 관한 설명이 나옵니다. 아케인 리버는 세 세계가 하나로 모이는 과정에서 발생된 에르다의 흐름이며 세 세계가 하나로 모이는 것은 초월자의 공백으로 인해 생긴 흐름인데 초월자의 공백이란 윈느와 검은 마법사의 봉인에 의한 공백. 결국 검은 마법사가 벌인 수백 년 전 영웅과의 싸움은 우선 검은 마법사의 수족이 될 군단장을 모집하기 위함, 그리고 봉인당함으로써 초월자의 공백을 만들기 위해 일부러 벌인 싸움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나인하트는 이 싸움이 일부러 벌였다기에는 경우의 수가 너무나도 많았다는 것에 의문을 품고 다시 대적자의 시점으로 전환됩니다. 대적자와 오르카의 대화로 오르카가 구하르의 도움을 얻었음을 알게 되고 구하르는 이 미궁의 근원적인 핵은 초월자의 힘이 섞여 있으니 대적자의 힘을 끌어내 미궁의 핵을 파괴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대적자의 힘을 끌어내지 못하고 오르카는 답답한 나머지 자신의 힘으로 핵을 파괴해버립니다. 그렇게 핵을 파괴하자 미궁이 사라지고 폭포 같은 광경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병사들이 대적자를 찾아와 미궁이 사라지자 통신이 재개되었고 구조대가 곧 도착할 예정이라 모두들 빠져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인하트는 큰 전투가 시작될 예정이라 전 병력을 소집하려 하는데 대적자는 오르카를 추격하기 위해 폭포를 올라갑니다. 대적자가 떨어진 오르카의 반쪽 가면을 통해 구하르와 대화를 하며 오르카를 추격합니다. 대적자는 오르카가 어떻게 미궁의 핵을 부쉈는지 구하르에게 묻는데 구하르의 말로는 미궁의 핵을 파괴한 것이 아니라 이 공간으로 날려버린 것이라고 합니다. 수 없이 반쪽짜리인 오르카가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 묻자 구하르는 수명을 대가로 그 힘을 쓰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오르카의 힘으로는 검은 마법사를 쓰러뜨릴 수 없으며 대적자의 힘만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묻자 구하르는 검은 마법사가 창세의 알을 연성할 것이라고 합니다. 창세의 알은 새로운 세계가 자라기 위한 일종의 씨앗이며 지금의 세계를 지우고 그 자리에 새로운 세계를 낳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창세의 알을 파괴하는 것만이 세계를 구할 유일한 방법이며 오직 대적자만이 길을 벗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르카를 추격하는 데 성공한 대적자는 함께 싸우겠다고 하며 오르카를 설득합니다. 대적자의 의지를 시험하기 위한 오르카의 방해와 검은 마법사를 지키려는 엘리트 보스들의 방해를 모두 이겨내고 마침내 폭포의 정상, 창세의 알 앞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창세의 알이 검은 태양을 빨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오르카는 확인해보고 오겠다며 사라지고 그때 검은 마법사의 친위대장 듄켈이 등장합니다. 듄켈을 제압하지만 듄켈은 멸망의 빛을 피하진 못할 것이라고 하며 사라지고 요동치는 창세의 알의 파동에 움직일 수 없게 된 대적자 앞에 오르카가 나타나 연합에게 우리는 여전히 길 위에 있다라고 전하라고 하며 대적자를 연합의 전투함으로 날려버립니다.
한편 연합의 전투함에서 보니 엄청난 거인의 형상이 빛을 뿜어내고 있었고 나인하트에게 저게 뭐냐고 묻자 검은 태양에서 흘러내린 물이 에스페라를 붉게 물들이더니 그 자리에서 태어났으며 창세의 알이 거인의 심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적자는 나인하트에게 길에 대해서 묻습니다. 나인하트는 검은 마법사의 행적을 되짚어봤으며 검은 마법사의 목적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검은 마법사는 초월자들을 소멸시키는 것보다 복잡하고 번거로운 방법을 선택했는데 정작 검은 마법사 본인은 세계의 법칙에 묶여 움직일 수 없었죠. 그래서 군단장을 이용했는데 군단장들도 결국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검은 마법사에게 충성한 것뿐이었죠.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 검은 마법사의 목적대로 흘러갔습니다. 세 세계는 하나가 됐고 두 초월자는 사라졌으며 다른 한 초월자는 흡수됐죠. 나인하트는 시그너스의 꿈에서 검은 마법사의 말, 이미 정해진 운명이다라는 말에 집중했고 그 다음은 더스크의 코어 파편의 해석이 완료되면 하인즈가 말해줄 것이라고 합니다. 파편의 해석이 끝난 하인즈에게서 들은 것은 검은 마법사가 모든 과정과 결과를 이해하는 신의 영역에 도달했고 그가 한 것은 운명을 조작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연합은 검은 마법사가 만든 창세의 길에서 놀아난 것이었습니다. 대적자는 깨닫습니다. 검은 마법사는 예지를 한 게 아니라 자신이 만든 결과이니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일 뿐. 싸움을 망설이는 대적자에게 여제가 대적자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 말합니다.
정신 차려요. 알고 있어요. 저도 알고 저도 했던 고민인걸요. 미리 말해주지 못해 미안해요. 스스로 받아들이고 스스로 이겨내는 게 가장 좋을 거라 생각했어요. 잘 들어요. 그대는 대적자. 대적자란 무엇에 대적하죠? 틀렸어요. 대적자란 운명에 대적하는 자를 뜻해요. 그래서 당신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싸움의 결말이 당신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증명해줘요. 우리가 장기판 위의 말이 아니라는 걸. 신들의 꼭두각시가 아니라 스스로의 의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싸우세요. 이기세요. 그리고 반드시 돌아오세요. 이건 명령입니다.
대적자가 소형 전투함을 타고 검은 마법사와의 최종 결투를 위해 침투하는데 전투함이 공격을 받아 파괴되지만 바로 그때 날치가 찾아와 검은 마법사의 방 앞에까지 데려다주지만 날치 역시 공격으로 인해 부상을 입었고 날치는 세계는 사라지고 싶지 않다고 말하고 있다는 말을 남긴 채 사라지고 맙니다. 그리고 그때
대적자여, 길은 이미 완성되었다.
그대는 정해진 길의 끝을 향해 달려갈 뿐.
검은 마법사의 최종 전투에서 승리하고 창세의 알을 부수려 하지만 대적자는 여전히 대적자의 힘을 끌어내지 못하는 상황. 그리고 검은 마법사는 여전히 길을 벗어나지 못했다며 그것이 정해진 운명, 결정된 미래라고 말하고 검은 마법사가 창세의 알로 들어가며 사라집니다. 실패했다고 생각한 바로 그때 타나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대적자의 힘을 이끌어내는 방법은 목숨을 건 각오가 아니라 살아남고자 하는 의지라는 것. 그리고 그때 전초기지의 새 여신상이 영광석의 빛을 발하고 빛을 본 여자는 화이트 스피어가 거인의 심장을 향해 전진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대적자는 마침내 대적자의 힘을 이끌어내
여제? 발사! 자, 이 긴 싸움을 끝낼 때입니다.
창세의 알을 부수는 것은 성공하지만 대적자 역시 사라지고 맙니다. 대적자가 눈을 떠보니 하얀 마법사가 있었습니다. 하얀 마법사는 대적자의 육체는 소멸됐고 영혼은 곧 희석될 것이며 세계를 지켜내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연합은 승전했지만 대적자의 소멸로 인해 침통이 있었는데 그때 거인의 심장에서 날치를 타고 대적자가 복귀합니다.
잘 돌아와 줬어요. 명령대로.
그리고 거인이 무너지면서 에르다로 돌아가고 거인이 뿜어내는 멸망의 빛에 사라졌던 병사들이 되살아납니다. 그제서야 연합은 승리의 기쁨을 맛봅니다. 이렇게 테네브리스 스토리는 마무리됩니다. 이후의 스토리는 세르니움 스토리와 함께 다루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